진동 울리면 또 소리 잘 들어.
잘못 쓸 때가 많습니다. 지읒 받침의 짖다는 개 짖는 소리처럼.
뭐라고?
응, 없어.
야, 응, 응 이미 받아줬어. 응, 응 이미 받아줬어.
오.
오늘 별밤 초대석은요, 데이식스의 음악과 이야기로 함께합니다. 먼저 데이식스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라이브 무대로 시작해볼게요.
오늘 다 놀 준비 됐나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예, 예, 예. 성진 씨가 정말로 배려를 많이 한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처음 들었습니다. <laughs> 네네. 어, 뭐 성진 씨가 배려를 많이 한다는 거.
음.
네. 어, 저는 처음 들을 수 있죠. 멤버들끼리 멤버들끼리 배려를 하는 거랑 친구한테 하는 거랑 좀 다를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다르죠, 다르죠.
그렇잖아요. 왜?
어, 끝나고 가자.
갑자기?
아, 바빠.
내가 뭐 하는지 물어본 거야.
성진이는요 원캠 받았어요. 한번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어, 아, 아 성진이는 예, 여기서 원캠 받았어요.
아유, 좋습니다. 아, 아, 역시.
대박이다.
아, 그래도 공평해야 되니까.
아.
아, 원필이는요. 예.
저 원필이는요 뻘미를 원캠이었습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와, 대박이다.
아, 아, 정말.
와우. 재밌다.
예.
재밌다.
어, 그 재밌네요.
예, 예, 그럼요.
음악이 함께하네요.
아, 얌얌송을 연습을 하셨군요.
저희가 뭐 하게 됐었어가지고.
네, 좋습니다.
다 까먹어가지고 기억이 하나도 안 나가지고.
어.
시킬까봐.
어, 잘한다, 잘한다.
야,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잘해.
아, 기억이 안 나요.
야, 우리 원필 씨가 빠르게 어, 빠르게 막았어요. 진짜 방패를 든 줄 알았어요.
이미 들고 왔었어요.
예, 예. 아, 제가 조금 기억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진짜요?
네네네. 아, 근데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이거 너무 아쉽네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아,
자, 아.
성진이 기억하나 봐요.
어?
어?
성진 씨가 기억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가사가 기억이 안 나요, 저도.
네네. 그러면은 만들면 되죠.
그러니까요.
어차피 데이식스는 노래 만드시잖아요.
아무거나
와.
예.
따라라라란다라 얌얌 하는 거니까.
나나나.
자, 거기에다가 어, 좋죠.
아, 그러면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야, 역시 리더. 네, 성진 씨는 진짜 아, 대단한 리더입니다.
에헤이.
자, 그럼 성진 씨부터 모범을 보여주시죠.
네. 네.
네.
Start again and stop again, no. 얌, 얌.
무슨 소리예요? 아니, 아니 가사를 만드시라니까요.
아, 뭐,
아, 가사를 만들어라고요?
여기서, 아, 여기서
가사라는
아, 아, 오케이.
가이드를 부르시지 마시고.
아, 아, 오케이.
예, 예. 가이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오케이. 아.
무슨 말 하는 거야?
네네네네. 자.
어. 한 페이지가 될 오늘.
어?
얌, 얌.
자, 여기까지.
예.
아. 자, 이제 중요한 거 해야죠.
선생님?
예, 예, 예.
네.
예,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네, 저는 별밤지기 비원에이포 산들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올게요.
와, 대박 타이밍.
아, 노래라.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와 대박이었어.
사진.
왜, 왜, 왜?
타이밍 딱 맞았어.
후렴 딱 들어갈 때, 딱 들어갈 때.
노래랑.
아, 산들 선배님.
예, 예.
네, 저희 앨범 나온 <laughs>
아, 다리를 왜 다리를 왜 다리가 잠깐만요. 다리가 내가 이렇게 막아야 되는 건가요, 막?
네. 네, 저희 앨범 나온 거니까요. 네, 많이 <laughs> 아니, 많이 들어주시고, 네, 여기 저희 앨범입니다.
저 이거 목을 칠 것 같으니까 잠깐 좀 멀리 떨어주세요. 예, 예. 야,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예.
멘탈.
화이팅 하세요.
네.
<laughs> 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도.
네.
아유.
하나, 둘, 셋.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 냠냠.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
아이.
아이.
아이. 포동포동한 내 뱃살.
포동포동한 내 뱃살. 내 뱃살.
이제부터 네 거야.
아, 귀엽다.